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13일 월요일 장 마감 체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국내 증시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개인의 양시장 순매수로 마감을 하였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코스피는 외인들이 좀 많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갭하락 다행히 마이너스 2 초반대에서 출발을 하였었죠. 아래꼬리 달고 말아 올라왔고요. 거래대금은 코스피 14조, 코스닥은 8조 나왔습니다. 자, 코스피 상승 전반적으로 한 200개 초반대였는데요. 코스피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코스닥 또한 마찬가지로 2배 가까이 하락하는 종목이 많았습니다. 자, 개인 신용잔고 같은 경우는 현재 23조 약간 내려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 갭상승 시작하여 현재 1.8에서 9 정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현재 미국 시장 시가총액 상위로 봤을 때 미리 좀 반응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은 이따가 장 열리기 직전 한 30분이나 1시간 전에 시장을 다시 봐야겠지만 엔비디아 현재까지 일단 3.6% 미리 데이마켓에서 좀 떠 있고요. 브로드컴도 3.3%, ASML 3.5%, 그래서 반도체 중심으로 현재 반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려움과 탐욕지수 같은 경우도 29까지 내려갔었는데 다시 30대 초반으로 올라오는 모습이었고요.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뭐 대표적으로 희토류가 가장 강했던 모습 알 수 있었고, 리튬, 그 다음에 이제 로봇주, 그 외 비철금속 관련주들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희토류는 아무래도 중국 수출 통제 강화 소식 영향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다른 나라보다 전 세계 대부분을 중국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테마는 앞으로도 계속 한 번씩 이슈가 또 될 거예요. 일단 트럼프가 이제 시진핑 주석과 에이펙에서 만나서 회담을 했을 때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만날 수도 안 만날 수도 약간 반반이거든요. 그래서 뭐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푸틴이 한국에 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대표단을 보낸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트럼프와 시 주석도 만나지 않는다면 사실상 이 회담은 의미 없는 회담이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 리튬도 마찬가지로 이제 중국에서 수출 통제 관련으로 또 움직였었고요.
그다음 로봇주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었지만 현재 소프트뱅크 관련 이슈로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오늘 LG전자, LG그룹 실적 발표가 일부 좀 나왔는데 LG전자는 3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보다는 상회를 했습니다. 전망치가 6천억 원인데 영업이익이 6,800억 원. 근데 이게 사실상 퍼센트로 따졌을 때는 전체 매출 대비해서 거의 뭐 6에서 7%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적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그 중에서도 냉난방 공조, 뭐 전장 쪽에서 호실적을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LG에너지솔루션은 영업이익 흑자 기록, 그 다음에 미국 생산 보조금을 제외해도 흑자라고 하고요. 뭐 연간 흑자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일은 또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반도체 종목들도 움직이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적 관련해서는 이제 아무래도 뭐 소비 쿠폰 사용으로 인한 GS 리테일 쪽 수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무디스에서 미국 21개 주 경기 침체 위기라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경기 침체 상태이거나 빠질 위기에 처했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미국 GDP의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 캘리포니아와 뉴욕주가 대표적으로 경제 상태가 제자리 걸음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외 일리노이, 조지아, 뉴저지 등은 침체이거나 침체의 위험성이 좀 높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미국 기업들 실적 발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셧다운 때문에 우리 또 CPI 또한 연기가 됐죠. 원래 오늘 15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24일로 또 연기가 됐고요. 그 외에 지표 발표였던 소매 판매나 뭐 생산자 물가지수 또한 나오지 않을 것으로 현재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일단 이번 달 말에 FOMC 또 금리 결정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번 달 말은 계속 좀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환율 또한 주말에 미친 듯이 올라갔었죠. 1400 33, 35 여기까지 갔었던 걸로 제가 봤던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장 초반은 1430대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5월달 이후 최고치다라고 보여지고요. 현재 대신증권에서는 환율 변동으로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불가피하다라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현재 IMF 행사로 인해서 이제 부총리가 나가 있는데, 그때 이제 뭐 통화 스와프라든지 관세 관련해서 좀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미국과 중국 14일 상호 선박의 관세 부과 얘기가 있습니다. 희토류 맞불 관세 다음은 이제 선박의 항만 이용료인데요. 양국은 상대국의 선박이 자국 항만 정박 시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 미국은 중국 선박이 미국 항만 이용 시 톤당 18달러를 부과하겠다라고 하였고, 반대로 중국은 미국 선박에 대해 톤당 약 8만원가량의 돈을 부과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일단 뭐 딱 봤을 때 금액적으로 그렇게 커 보이진 않지만 일단 기본이 톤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또 무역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서로 서로 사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로 목줄을 쥐고 있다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서로 또 다른 협상 카드를 또 쥐고 있기 때문에 계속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10월달 10월 1일부터 10일까지 수출 관련 데이터가 나왔는데 15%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추석 연휴도 껴있었고 또 관세 영향에 따른 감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15% 감소했다라고 하고요. 대미 수출은 44% 감소, 유럽과 중국도 감소, 품목별로는 반도체가 47%, 석유 제품이 6.2% 증가를 하였고, 반대로 하락한 거는 선박, 철강, 승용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세 영향이 크겠죠. 자, 내일 삼성전자 실적 발표 아침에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LG전자는 이제 인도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미국, 중국 선박 입항 수수료 부과, 요거는 제가 주말에 또 올려드렸기 때문에 아까 앞에서도 언급드렸으니까 확인하셨고, 요거 외에도 미국이 수입되는 가공 목재 10%, 목재 수입 가구 25% 관세 부과 얘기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무튼 계속 관세 얘기는 나오고 있어요. 일단 뭐 트럼프의 행동 자체가 뭐 하루 만에 또 말을 바꾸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긴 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코인의 대거 청산도 그렇고요. 주식시장보다 사실상 코인 청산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는데 저는 앞으로도 이러한 상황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인 관련 투자하시는 분들 또는 레버리지 이용하시는 분들은 꼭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또 저녁 시장에서 미장으로 뵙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